육 승과 삼 승.
Round one.
지금 이, 이 형님도 모를 수 있어.
Fight.
그죠? 아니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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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아니야, 나 이거 안 했어. 나 우와 했단 말이야. 나도 우와 했다고, 이렇게 우와 했다고.
K O.
그렇죠? 좋습니다. 역시 육승은 할만했어.
Round two. Fight.
어, 렉 걸렸어. 진짜 거짓말 일도 안 치고 렉 걸렸어 분명히. 오, 잠깐만, 나 왜 앉았어? 미친 건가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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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K O.
일 대 일입니다.
Round three. Fight.
아유, 어머, 나 왜 자꾸 앉니? 아니 아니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라?
K O. Round four.
빡쳤음.
Fight.
저 내가 더, 어?
K O.
좋습니다. 깔끔하게 콤보.
Final round.
뭐 그렇게 막 깔끔한 콤보는 아니었는데 어쨌건.
Fight.
어머나, 이러시지 마세요. 음, 그렇게 하시는 거구만. 아파요.
K O.
아, 너무해. 너무해.
You lose.
근데 제가님, 근데 어, 위험했죠? 어. 가슴이 두근두근, 콧구멍이 벌렁벌렁 했죠? 어. 그냥 왜 잘하지? 이랬죠? 음. 봐주신 건가? 헐리우드 배우셨던 건가? 당신의 숨겨진 연기력이 이 판을 통해 나왔던 건가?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.
아니면 원래 연기력이 좋으신 배우분인가?
Paul Phoenix.
어쨌든 가지각색 생각을, 생각을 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. 자, 가봅니다. 케이고베
키키키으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긴장해줘요? 아닌가? 이번엔 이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이겨야 되니까. 백 퍼센트 이깁니다, 진짜. 어, 지금 기술이 점점 손에 익고 있고 점점 폴과 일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뭐 일체인지는 까먹었습니다만 어쨌든 일체가, 일체화가 점점 되고 있지 않... 어머, 코스튬 보소?
Round one.
코스튬이 다양한 사람은 고인물인데, 어머.
Fight.
나이스! 붕박붕! 어디 가니? 아, 뭐 하시는 거세요? 어머, 어머, 아이, 아이, 에이, 에이, 거짓말, 에이, 거짓말. 거짓말? 어머, 안 돼. 어, 내가 하려던 거 이거 아닌데.
K O.
이거 아닌데.
Round two.
뭔지 알죠?
Fight.
저기 상단에 피가 왜 있어? 어머, 아파요. 자, 아, 아니야.
K O.
이길 수 있었는데. 이길 수 있는데, 각 있는데, 각 나오는데, 자꾸.
Round three. Fight.
각 나오는데. 어, 말도 안 돼. 저런 억지 엎어 싫어, 진짜. 싫은데, 싫으면 잘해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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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에이, 에이. 뭐 하시는 거죠? 어머.
K O.
그만 좀 앉아라, 이 씨발들.
You lose.
아닙니다. 나한테 한 겁니다. 자꾸 앉아. 좀 그만 앉아. 왜 앉아? 하... 자, 삼 판 이 선이지만 그래도 한 판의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갑니다. 아, 그만 좀 앉아라. 아씨, 왜 자꾸 앉냐. 내가 폴을 무서워하는 이유. 앉아서. 붕권 맞고 항상 지거든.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, Paul Phoenix.
싫다. 어, 나. 철권 할 때마다 막 알아요, 알아. 진짜. 뭘 안다는 게 아니라 뭘 앓는다라고 표현을 하죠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
현실 세계에선 과묵하기 과묵하고 진지하던 내가 방송만 키면 내가 수다쟁이가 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자일단의 방송입니다. 뭔 방송인지 몰라요. 노가리 까기에도 애매하고 노가리 안 까기도 애매하고
Round one.
항상 이렇게 떠들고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듭니다만 끝납니다.
Fight.
오,
K O.
오, 잘하시네.
Round two.
잘하시네.
Fight.
아, 저런 너무 싫다고. 안 들어가, 이씨. 입니다. 아유, 아, 그만 좀 앉아라!
K O.
그만 좀 앉으라고.
Round three. Fight.
그만 좀 앉아주실래요? 아씨. 어, 거봐. 안, 앉으면은 저 지랄 진짜.
K O.
아니, 잘 생각.